안녕하십니까, 유일로보틱스 주주님들, 투자항해사입니다. 유일로보틱스 차트를 보면 겉으로 보이는 가격 움직임보다 의도가 훨씬 더 선명한 종목입니다. 보통 로봇 종목들은 뉴스 하나 터지면 급등했다가 며칠 지나면 거래량이 말라붙고 그냥 흐름이 죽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테마성 단타가 왔다 갔다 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근데 유일로보틱스는 그 정반대죠. 뉴스도 없고 시장 분위기도 조용한데 캔들 하나하나가 내는 메시지가 너무 명확해요. 아직 이 종목은 끝나는 구간이 아니다. 그리고 그 느낌이 단순 감정이 아니라 차트 구조 속 기술적으로 드러납니다. 특히 최근 흐름을 보시면 겉으로는 내려가는 척을 하는데 막상 중요한 지지선은 한 번도 무너뜨리지 않고 거래량도 완전히 죽지 않았습니다. 평소엔 가만히 있는데 딱 지켜야 하는 가격대만 오면 거래량이 순간적으로 살아나는 그 모습, 이런 움직임은 단순히 시장이 저절로 만드는 흐름이 아니라 명확하게 누군가가 가격을 설계하면서 이 구간을 지키겠다는 의도로 드러내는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상승, 하락 예측이 아니라 지금 유일로보틱스가 만들고 있는 이 방향성 자체의 변화, 실제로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그리고 그 흐름이 다음 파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얼마나 큰지 일봉, 주봉, 월봉을 모두 묶어서 입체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봉부터 차트를 크게 펼쳐놓고 보면요, 유일로보틱스가 이번 한 해 동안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작년 말에 한번 바닥을 찍은 게 딱 2만원 초반대였죠. 그 다음부터 1월에서 2월 슬슬 바닥을 다지다가 3월에서 4월 들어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주가가 거의 직선에 가깝게 10만원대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지금 차트상 4월 고점 10만원 찍혀있는 구간이 그 1파 장점이에요. 이 구간은 그냥 개인 매수세로 절대 만들 수 없는 각도입니다. 당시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올라올 때 양봉이 터질 때마다 거래량이 기둥같이 세워지죠. 이건 세력자금, 기관, 외국인 쪽 큰 돈이 방향을 정하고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그 이후 흐름이 더 중요합니다. 고점 찍고 나서 보통 끝나는 종목들은 거기서부터 바로 고꾸라지면서 이평선 위에서부터 하나씩 깨지고 120에서까지 그냥 직선으로 내려와요. 근데 유일로보틱스는 그게 아닙니다. 4월 고점 찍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보면 주가가 대략 7만원에서 9만원 박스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으로 눌러주는 역조정을 길게 만들고 있어요. 일봉 이평선을 보시면 빨간 단기선이야 위아래로 흔들리지만 파란 중기선, 그리고 아래에 깔린 회색 121선이 계속해서 우상향을 올라가면서 결국 가격대 아래에서 받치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특히 8월 이후 구간에 보면 주가가 눌릴 때마다 21선과 61선, 121선 근처에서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마무리되죠. 이 말은 아래로 밀어도 그 구간에서는 계속 누군가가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거래량도 재밌습니다. 1분기, 2분기 폭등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크게 터졌다가 그 이후에는 줄어들면서 조용해졌는데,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무너진 게 아니라 조용한 거래량 속에서 박스권만 만들고 있죠. 이건 시장이 관심을 끊었다가 아니라 이미 위에서 시세를 한번 준 다음에 그 가격대를 유지하면서 추가 물량 정리, 갈 사람 보내기, 남을 사람 남기기, 이 과정을 거치고 있다는 흐름입니다.
차트맨 아래에 외국인 기관 수급선을 보시면 파란선 외국인 쪽은 상반기 이후로 조금씩 우상향하면서 최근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이고, 빨간 기관선은 단타성이 강하죠. 전체적으로 보면 단기와 흔들리지만 외국인 쪽에서 중장기 물량을 꾸준히 쌓는 흐름이 보인다. 이 정도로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을 한 줄로 정리하면 유일로보틱스는 급등 이후에 고점에서 그대로 무너지는 종목이 아니라 7만원에서 9만원 사이에서 길게 박스를 만들면서 아래 이평선들을 끌어올리고 그 이평선 위에서 가격을 관리하는 전형적인 1파 이후 에너지 재정비 구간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이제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그림을 쫙 줄여서 보면 이 종목의 진짜 스토리가 나오죠. 22년에서 23년만 놓고 보면 주가가 대략 15,000원에서 3만원 사이 좁은 박스에서 몇 년에 왔다 갔다 했습니다. 완전 지루한 바닥 박스였죠. 거래량도 초반에만 한 번씩 튀고 나머지 기간은 거의 숨쉬는 수준으로만 유지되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24년 하반기부터 분위기가 바뀝니다. 주봉상 이평선들이 하나씩 모이기 시작해요. 20주선, 60주선, 120주선이 위아래로 벌어져 있던 게 점점 한 곳으로 모이면서 정렬되는 구간이 나옵니다. 이런 구간이 나오면 이제 곧 한 방향으로 크게 움직일 준비를 한다라고 보통 해석하죠. 그리고 25년 초 드디어 그동안 모아놨던 에너지가 한 번에 폭발합니다. 주봉 장대 양봉이 연달아 나오면서 3만원대 박스에서 단기간에 10만원 위까지 직행합니다. 지금 차트의 최고가가 10만 1,900원으로 표시되겠죠. 그게 바로 주봉 기준 1파 끝입니다. 1파가 이렇게 명확하게 나온 종목은 그 다음 패턴도 거의 공식처럼 흘러갑니다. 무조건 2파 눌림이 와요. 중요한 건 그 2파의 깊이와 방식입니다. 지금 유일로보틱스 주봉을 보면 고점 찍고 나서 주가가 4만원에서 5만원까지 다시 다 무너진 게 아니라 6만원 후반에서 9만원 사이 이 박스 안에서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주봉 기준 20주선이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조정이 나와도 이 20주선을 깔끔하게 깨고 내려간 적은 거의 없습니다. 한두 번 살짝 이탈하는 척은 하지만 결국 그 위로 다시 끌어올려놓고 마감하죠. 이건 세력이 1파에서 확보한 물량을 아직 정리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또 한 가지는 1파에서 거래량이 폭발한 후에 2파에서 거래량이 완전히 말라버리면 그건 시세 끝나고 아무도 안 보는 종목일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조정 구간에서 특정 구간마다 딱딱 거래량이 터지면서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주봉이 계속 보입니다. 이건 아래로 밀릴 때마다 여기서는 받아준다라고 정해놓은 가격대가 있다는 뜻이고 그 구간에서 계속 물량을 교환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봉 관점에서는 유일로보틱스가 지금 1파는 이미 충분히 시원하게 나왔고 2파 눌림도 과하지 않게 딱 건강한 수준에서 길게 진행 중이다. 그리고 2파의 후반부, 즉 3파를 준비하는 후반 턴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유일로보틱스 종목은 이제 상승 랠리 초입으로 단순한 단발성이 아니라 이제부터가 진짜 집중 구간인 거 다들 눈치채셨겠죠? 주가는 1시간 1분 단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매초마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런 상승 초입 종목들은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수익 자체가 달라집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매초마다 찍어서 올려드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하루 종일 모니터만 보고 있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유일로보틱스 정보를 며칠 전부터 받아보셨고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받고 계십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손가락 잠깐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중요한 구간에서 지금 매수하셔라, 지금 매도하셔라 문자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50세 김민수 씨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분이 저한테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럼 저는 그 문자를 확인한 뒤 당장 내일부터 꾸준히 매수, 매도 타이밍을 보내드리겠죠. 그럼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고 오늘 설명드린 유일로보틱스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 매수 매도 문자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사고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월봉을 보겠습니다. 월봉은 방향만 딱 읽어내면 그 종목의 1년에서 2년짜리 흐름을 통째로 볼 수 있는 차트죠. 유일로보틱스 월봉을 보면 22년부터 23년까지는 정말 심심합니다. 캔들 크기도 작고 몸통도 얇고 거래량도 점점 줄어들면서 완전히 감심 밖에 있던 구간이었습니다. 그 대신 그 기간 동안 20개월선과 60개월선 같은 장기선들이 천천히 눕고 바닥을 다지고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5년 초 월봉에서 엄청 큰 양봉이 한번 튀어나옵니다. 대비되는 거래량 기둥까지 같이 서 있죠. 그게 바로 장기 사이클에 이 종목을 이제 잠에서 깼다, 이제부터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한다, 이 신호입니다. 그 이유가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이게 그냥 단발성 테마였다면 그 다음 달부터 바로 음봉 두세 개가 나오면서 양봉 몸통 반 이상을 다 돌려줬어야 합니다. 근데 지금 월봉을 보면 큰 양봉 이후에 조정이 나오긴 하는데 몸통 하단을 깔끔하게 지켜주면서 5개월선 위에서만 움직입니다. 5개월선은 완전히 위로 치솟고 있고 20개월선은 이제 막 바닥을 만들고 올라오려는 모습이죠. 즉 월봉에서는 장기 하락 사이클이 끝났다, 이제 막 장기 상승 초입으로 넘어온 구간이다, 이렇게 읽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월봉 관점에서 유일로보틱스를 보면 지금 주가 위치가 고점 근처라서 위험한 자리가 아니라 이제 막 새 사이클로 넘어와서 첫 번째 큰 파동 하나 만들고 그 위에서 숨 고르고 있는 자리에 가깝습니다. 장기 사이클은 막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단기, 중기는 이미 한번 뛰고 쉬는 중인 그 중간 지점인 거죠. 세 개의 차트를 한 번에 합쳐서 정리해보면 월봉은 장기 상승 초입, 주봉은 1파 끝내고 2파 눌림 후반부, 일봉은 그 2파 안에서 박스 조정으로 에너지 모으는 구간. 지금 유일로보틱스의 구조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수익과 직결되는 목표가 손절가 말씀드릴 건데, 제가 오늘 차트 분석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들 솔직히 완전히 이해하신 분들 많지 않으실 거예요. 단순히 이평선이 골든크로스다, 거래량이 터졌다, 이런 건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떤 구간에서 세력이 들어오고 어떤 구간에서 개인이 물량을 털어내는지 이건 일반적인 차트 공부로 절대 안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차트 분석해서 설명드리는 건 단순히 그냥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인 자격을 가진 전문성 있는 투자회사 투자 전략팀이 기관 자금, 세력 자금이 들어오는 흐름을 데이터로 추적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영상에서는 다 공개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 자리는 단순히 차트 자리 하나가 아니라 세력의 물량이 실제로 들어오고 나가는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걸 다 공개해버리면 그 세력들이 오히려 눈치채고 패턴을 깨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이런 자리를 영상에서 오픈했다가 바로 다음날 시세가 꺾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신 분들께만 무료로 오늘 말씀드린 유일로보틱스의 다음 구간 또는 다른 종목의 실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걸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숫자 2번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선착순 50분까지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냥 보지 마시고요. 이번에 진짜 한번 잡아보세요. 제가 이 구간에서 세력이 움직이는 이유, 그리고 그 다음 파동 자리까지 문자 주신 분들께만 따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장담 드릴게요. 이거 놓치면 다음 영상에서는 이미 올라간 종목 보시면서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아, 저 사람은 이미 자리 잡았구나 생각만 하지 마시고요. 이번에는 진짜 직접 한번 잡아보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11월 매매일지도 보여드리면 저도 사람인지라 틀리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현실적인 수익률 자주 보여드리고 있죠. 이 수익률보다 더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영상 스킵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손가락 잠깐으로 이 수익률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전략이지 않을까요? 그럼 이 좋은 정보를 왜 그냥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시고 과연 수익이 날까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12월 5일까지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에 도움이 되셨다면 돈은 다 필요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별로 도움이 안 된다 그러시면 그냥 차단하셔도 됩니다. 간편하죠. 앞으로는 투자항해사 매수, 매도 타이밍 알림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꼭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신 목표가와 손절가 바로 말씀드리면 1차 목표가는 10만원, 손절가는 75,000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설정한 이유를 말씀드리면 10만원을 목표가로 잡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일로보틱스가 이번 사이클에서 만들어 놓은 첫 번째 큰 파동의 정점이 그 자리예요. 그리고 차트 흐름을 보면 세력이 물량을 털고 나간 구조가 아니라 2파 눌림을 길게 만들면서 다시 한번 그 고점을 향해 힘을 모으고 있는 흐름입니다. 세력이 다음 파동을 만들 때는 보통 이전 고점까지는 최소한 다시 밀어 올립니다. 그래서 10만원이 자연스럽게 1차 목표가가 되는 겁니다. 손절가 75,000원, 이 자리는 일봉과 주봉에서 공통으로 여기 아래로는 안 보내겠다라는 의지가 가장 강하게 보이는 핵심 지지라인입니다. 떨어질 때마다 꼬리가 달리고 주봉에서도 20주선이 정확히 그 근처에 받치고 있죠. 이 자리가 깨지면 지금까지 보였던 2파 눌림 구조가 완전히 틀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깔끔하게 손절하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핵심 포인트는 딱 하나예요. 흐름을 거스르지 말자. 차트는 결국 사람들의 심리를 반영하는 거고 그 심리가 꺾이지 않았는데 내가 혼자 반대로 가면 결국 손해를 보는 건 자기 자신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